지난 11월 20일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에서 열린 국제 에어쇼 현장에서 인도 공군의 자존심이자 30년 개발의 염원이 담긴 테자스 전투기가 비행 중 충격적인 추락 사고를 일으켰습니다. 아찔한 속도로 지면을 향해 곤두박질친 기체는 활주로에 처참하게 부딪히며 거대한 화염과 함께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이 믿기지 않는 끔찍한 사고는 관람객들이 에어쇼를 가장 잘 볼 수 있도록 마련된 전시장으로부터 불과 1.6km 떨어진 지점에서 발생했습니다. 당시 상황을 담은 영상은 전세계 소셜미디어를 통해 삽시간에 퍼져나갔고 한때 아비규환이라는 단어로밖에 표현할 수 없는 충격과 공포의 순간은 인도 국민들에게 깊은 슬픔과 수치심을 안겼습니다. 30년이 넘는 개발 기간 동안 수많은 우여곡절을 겪으며 인도 방산의 흑역사라는 오명까지 얻었던 테자스 전투기. 이번 사고는 그들의 오랜 염원에 또 한 번 뼈아픈 상처를 남기며 전세계 방산 관계자들에게 충격을 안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비극적인 사고 현장에서 포착된 또 다른 장면은 전 세계인들의 눈을 의심케 했습니다. 2025 두바이 에어쇼에서 테자스 항공기 동체에서 검은 오일이 줄줄 새어나오는 것을 막기 위해 인도 공군 장교들이 분주하게 움직이는 사진과 영상이 널리 퍼진 것입니다. 더욱 경악스러웠던 것은 그들이 기름 방울을 받기 위해 사용한 것이 다름 아닌 플라스틱 쇼핑백이었다는 점입니다. 활주로 바로 위에서 벌어진 이 기막힌 상황은 소셜미디어를 뒤덮으며 인도의 자존심에 헤아릴 수 없는 상처를 남겼습니다. 아무리 성능이 뛰어난 무기체계라 한들 기본적인 안정성과 내구성이 확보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오히려 사용자의 생명을 위협하는 흉기가 될 뿐이라는 냉엄한 진리를 다시 한번 일깨워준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난감한 상황에 처하기 직전까지 인도는 한국 방산에 대해 매서운 태도를 고수해왔습니다. 미국의 유력 방산 매체에서 인도가 27조 원 규모의 파세대 전투기 사업에서 한국의 KF-21을 검토 중이라는 보도가 나오자 인도 공군 관계자는 KF-21은 검토 대상도 아니며 인도에 한 번도 제안된 적도 없다고 딱 잘라 말하며 강력하게 부인했던 것이죠. 하지만 그들의 이러한 냉대와 평가절하의 이면에는 복잡한 속내가 숨어 있었습니다. 사실 인도는 우리 대한민국보다 훨씬 일찍 자체 전투기 개발에 뛰어들었습니다. 무려 수십 년이라는 막대한 시간과 천문학적인 예산을 쏟아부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내놓지 못하며 계속해서 헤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사이 대한민국은 하늘을 나는 불꽃이라고 불리는 FA-50으로 이미 동남아 시장을 석권하며 글로벌 경쟁력을 입증했고 나아가 KF-21 보라매라는 최첨단 4.5세대 전투기를 상상을 초월하는 속도로 완성하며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특히 말레이시아 경전투기 사업에서는 인도의 테자스가 우리 FA-50에게 쓰디쓴 완패를 당하며 또 한 번 인도의 자존심에 깊은 상처를 남겼죠. 당시 인도는 패배의 원인을 성능이 아닌 정치적인 이유 탓으로 돌리기에 급급했죠. 그들의 초조함과 견제 심리가 엿보이는 대목입니다. 국제 항공 방산 전문가들은 인도의 이러한 반응에 대해 자국 기술력에 대한 과신과 동시에 한국 방산의 비약적인 발전에 대한 강한 견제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심지어 영국 국방 전문 싱크탱크의 마이클 워테커 박사는 다음과 같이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Korea's FAOSIP has excellent performance and operational maintenance efficiency. It's a much more attractive option than Tejas in India for countries that want a substantial boost in power. What turned India's Tejas away from was just the market's sober assessment, never a matter to blame for political reasons. Kabangsan is already rapidly emerging as the most reasonable and powerful alternative to the global market.
테자스에게 말레이시아는 유일하게 수출 기회가 될 수 있었던 마지막 희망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인도는 국가 총력을 기울여 국방장관, 외교장관까지 직접 나서 부품 조립 및 업그레이드까지 약속하며 필사적으로 매달렸지만 결국 2023년 2월 그들의 뼈아픈 좌절은 현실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는 오직 대한민국의 FA-50이 당당히 채웠습니다. 이는 K방산의 기술력과 신뢰도가 얼마나 막강한지를 다시 한번 전 세계에 증명한 쾌거였습니다. 하지만 인도의 집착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후에도 포기하지 않고 추가 18대의 테자스를 말레이시아에 기어이 수출하겠다고 이를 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필사적인 노력마저 두바이 에어쇼 하늘 아래에서 처참하게 종말을 고하고 말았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인도가 자국 항공 기술에 대한 자부심으로 쌓아 올리려 했던 모든 것이 단 한 번의 비극적인 사고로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아픔을 겪게 된 것입니다. 무기체계의 근본적인 신뢰성과 안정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 냉혹한 현실을 전 세계에 알린 쓰디쓴 교훈이었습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이 비극이 터지기 불과 하루 전 전 세계 방산시장을 뒤흔들 만한 충격적인 뉴스가 보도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한국과 아랍에미리트 간의 150억 달러, 우리 돈 약 22조 5천억 원 규모 KF-21 전투기 협력이라는 상상 이상의 희소식이었습니다. 테자스가 추락하던 그 시점, 우리의 KF-21은 또 다른 중동의 큰손 UAE와 굳건히 손을 맞잡으며 세계 방산 무대의 중심에서 빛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인도가 자신들의 미래 경쟁 상대라고 꼽았던 한국의 KF-21과 테자스가 전 세계인의 눈이 집중된 두바이 에어쇼에서 이처럼 극명하게 엇갈린 운명을 맞이한 것입니다. 이 대비는 대한민국의 위상이 얼마나 높아졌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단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충격적인 소식은 특히 KF-21 공동 개발국으로서 수년간 분담금 문제로 마찰을 빚어왔던 인도네시아에게는 그야말로 경악 그 자체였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주요 매체인 조나 자카르타는 즉각적으로 한국이 아랍에미리트와 KF-21 보라매 프로젝트 파트너십을 추진하는 데 매우 야심적이며 UAE가 제시한 환상적인 계약 금액 때문이라며 노골적인 초조함과 불안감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이제 UAE에게 자리를 빼앗겨 KF-21 사업에서 밀려나는 것 아니냐는 우려까지 표명하며 강한 질투와 좌절감을 여과 없이 드러냈습니다. 그들의 언어에는 불안, 초조함, 배 아픔 등 복잡한 감정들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다른 기사에서는 더욱 노골적인 심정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만약 계약이 성공적으로 체결된다면 아랍에미리트는 카이로부터 KF-21의 최첨단 기술 이전 혜택을 받고 심지어 국내에서 직접 생산할 권리까지 부여받게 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나아가 중동 및 북아프리카 지역에서 카이의 공식 유통업체로서 활동할 권리까지 확보하게 될 것이라고 언급하며 이로써 한국은 급증하는 수익과 세계 무대에서의 명성으로 엄청난 이득을 볼 것이라고 시기 어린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마치 배 아파 죽겠다는 심정을 그대로 보여주는 듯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이런 반응은 역설적으로 우리 KF-21 보라매가 얼마나 대단한 전투기이며 대한민국 국방산업이 얼마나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한때 변방에 머물렀던 한국 방산이 이제는 세계 초강대국들의 부러움과 견제를 동시에 받는 수준으로 당당히 도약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K방산의 놀라운 행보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인도의 참담한 사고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난 인도네시아의 질투는 뒤로하고 이제 세계 방산시장의 또 다른 큰손인 사우디아라비아가 한국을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살펴볼 차례입니다. 중동 군사 전문 매체 디펜스 아랍은 11월 24일 한국, 사우디의 KF-21 보라매 전투기 공급이라는 파격적인 제목의 기사를 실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미국의 F-35의 48대 도입을 사실상 승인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과의 미묘한 지역 군사 균형 때문에 추가 전력 증강에 제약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사우디는 그 부족한 부분을 채울 완벽한 해답이 바로 우리의 KF-21 보라매라고 천명한 것이죠. 사우디에게 러시아나 중국산 전투기는 정치, 군사적인 이유로 애초에 선택지에서 배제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상 4.5세대 이상의 최첨단 전투기 중 자국의 독립적인 운용이 가능하며 미래지향적으로 현재 개발을 완료하고 있는 서방 측 전투기는 KF-21이 유일합니다. 랜드 연구소의 로버트 제퍼슨 박사는 이렇게 평가합니다.
The Saudis were not just buying one fighter, they were looking for a strategic partner that would change the game of future aviation power. KF-20 caught Saudi's eye at once through its potential to go beyond just the Satumo generation. In particular, KF-2020's open architecture design method gives users the flexibility to customize and upgrade their fighter jets according to their needs. This is an overwhelming attraction for countries that value their aviation sovereignty.
이는 대한민국이 전투기 개발의 단순한 후발주자가 아닌 전 세계 방산시장의 새로운 트렌드를 선도하는 혁신적인 리더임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놀라운 사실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일부 외신에서는 한국이 UAE와는 5세대, 사우디와는 6세대 전투기 협력을 통해 지난 시기에 거대한 계획을 현실로 만들고 있다는 대담한 관측까지 내놓은 것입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4.5세대도 못 만들면서 웬 5세대, 6세대냐며 우리 기술력을 폄하하던 목소리들이 무색해지는 순간입니다. 며칠 전에는 한 국내 커뮤니티의 6세대 전투기인 KF-땡땡 개발을 암시하는 영상과 함께 극초음속 미사일 영상이 동시에 올라왔다가 전력 노출을 우려한 듯 급히 삭제되는 해프닝까지 벌어졌습니다. 이는 단순한 해프닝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방산 기술이 얼마나 미래를 내다보고 달려가고 있으며 이미 상상 이상의 수준에 도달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는 마치 오랜 시간 갈고 닦은 비장의 카드를 공개하는 순간처럼 전 세계 방산 강국들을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한국이 KF-21 4.5세대 개발한다고 발표했을 당시 일본과 중국 등 주변국들은 세계는 이미 5세대를 넘어 6세대를 바라보는데 한국은 한참 뒤처졌다며 우리 기술력을 끊임없이 폄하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몰랐던 겁니다. 대한민국은 뒤에서 훨씬 더 크고 위대한 그림을 그려왔음을 말입니다. 미국 국방부 전직 고위 관계자는 익명을 요구하며 한국은 마치 미국을 따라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자신들만의 독창적인 로드맵과 비전으로 아무도 예상치 못한 기술적 도약을 이루어내고 있다. 때로는 의도적으로 실력을 숨기며 더욱 큰 한방을 준비하는 그들의 전략은 가히 경이로움을 넘어선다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불굴의 의지와 탁월한 기술력 그리고 미래를 꿰뚫어보는 혜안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고 열악한 조건 속에서도 세계 최고 수준의 성과를 이뤄내는 바로 그 대한민국 국민의 DNA가 이 모든 기적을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두바이 에어쇼의 비극 속에서도 우리의 KF-21 보라매는 영롱하게 빛나며 전 세계의 희망으로 떠올랐습니다. 이는 단순히 첨단 전투기 한 대의 성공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독립적인 국방력, 기술 자립, 그리고 평화를 향한 확고한 의지를 상징합니다. 숱한 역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굳건히 나아가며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위대한 대한민국. 바로 이 KF-21 보라매가 그 모든 것을 상징하며 우리의 심장을 뜨겁게 만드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힘을 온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자랑스러운 발걸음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내일은 오늘보다 더욱 찬란하게 빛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또 재미있는 국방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